오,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 야, 이제 손에 땀을 쥐고 있습니다. 처음부터. 게임 시작한 지 20분도 안 됐는데. 잠깐만. 아, 화염병을, 장비를 미리 하고 올걸. 생각을 잘못했다. 오케이. 지금! 둘, 셋! 으. 체력도 얼마 없습니다. 조심해야 돼요. 와, 잠깐만, 뭐 하는 거야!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이버 게임 파워블로거 화이트에지오입니다. 네, 오늘 보여드릴 작품은 다크소울3 The Fire Fades Edition이고요. Fire Fades Edition 같은 경우에는 그냥 GOTY 에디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냥 본편과 DLC 두 개를 합친 거고, 뭐 옆에 있는 이 블러드본 The Old Hunters Edition과 동일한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. 일단 바로 게임 실행시키고요. 뭐 이 다크소울3는 작년에 뭐 GOTY도 받고 여기저기에서, 그래서 지금 저렇게 GOTY 에디션도 나왔고 했는데, 저는 작년에 블로그를 쉬느라 이 작품을 못 즐겨봤어요. 근데 오늘 또 반다이 남코 엔터테인먼트 코리아 쪽에서 이 리뷰 카피를 그것도 GOTY 에디션으로 보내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. 저도 안 그래도 살려고 했었거든요. 제 사비로라도. 근데 이렇게 또 보내주셨으니까 어쨌든 한번 초회 플레이를 진행해 볼 텐데, 메인 화면에도 아래 Fire Fades Edition이라고 뜨네요. 그리고 일단 다크소울3와 동일합니다. 시작은 그냥 본편, 그냥 여러분 작년에 나왔던 다크소울3와. 그런데 지금 만약에 약간 지금 이 게임 공백기고 내가 할 게임이 없다 해서 이 다크소울3를 구매하려 하시면은 이 에디션으로 구매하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드는데, 일단 뭐 플레이부터 가보도록 할게요.
Yes, indeed.
오케이, 가봅시다. 일단 이름은 그냥 뭐 간단하게 지오로 하겠습니다. 뭐 편하잖아요. 굳이 화이트에지오까지 적기보단. 부품은 생명의 반지. 이거는 사실 제가 아까 테스트하면서 대충 잡아놓은 게 있어가지고, 외모도 제가 아마 저장해놓은 게 있을 것 같긴 한데, 오케이, 이걸로 갈게요. 목소리는 남자는 중저음, 오케이, 중년으로 했고, 뭐 일단 기본적인 세팅으로 갈게요. 어차피 저도 초회차라 처음 다크소울 3는 해보는 거예요. 바로 오케이. 제가 뭐 블러드본이랑 인왕은 좀 해봤는데, 확실히 다크소울 같은 경우는 제대로 해본 적은 한 번도 없고요. 근데 확실히 그 두 작품이 이 다크소울보다 훨씬 빠르고 좀 페이스가 있었다면 이건 좀 더 무겁고 진중한 느낌이라고 듣긴 들었습니다. 근데 뭐 가드를 여기선 좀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고 듣기도 했고요. 좀 기대가 되네요.
얘가 이제 주인공이죠? 제가 플레이할. 오케이, 갑시다. 제 묘소. 여러분들도 다시들 좀 이제 아시겠지만 이 소울류, 그러니까 프롬 소프트웨어의 다크 소울 시리즈나 블러드본이나 이런 작품들이 되게 스토리텔링을 되게 간접적으로 해요. 아이템 이름이나 이런 세세한 걸로 간접적으로 하는 느낌이라. 근데 나름 그런 걸 파헤치는 재미가 있다고 듣긴 했는데, 멋있든. 이 새끼 어디서? 뭐야, 한방이잖아. 돌아가라. <laughs> 야, 이것 봐라. 돌아가랜다. 그냥 갈 겁니다. 남자를 이거 씨, 자존심을 이거 오기가 생기게 만드네. 뭐야? 넌 뭐니? 오, 깜짝아! 죄송해요. 제가 이런 게임 할 때 소리를 좀 많이 지를 수 있습니다. 미리 경고를 말씀 안 드렸군요. 넌 어디다? 야, 이 새끼. 도마뱀 도롱뇽인가? 이거나 먹어라, 새끼야. 체력 진짜 안 나는데? 일단 회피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완전 초회차라 일단 공격 패턴이, 오, 뭐야, 이거 처음 보는 거야. 이런 식으로 튀어나와요. 이제 초회차의 단점인데 어떤 몬스터든 공격 패턴을 알 수가 없다는 거. 아마 지금 기회겠지? 우와! 데미지 다는 거 봐. 잠깐만, SB 하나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거리 좀 벌리고요. 하나 먹고. 아, 벌써부터 이거 유다이 양이 어디선가 부르는 목소리가 들려. 이야, 이런 미친 새끼야. 먹어라. 욕심 부리지 말고 빠져, 빠져, 빠져. 일단 반은 깎아놨죠? 피하고 하나, 둘, 셋, 빼. 내가 이럴 줄 알았다. 아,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니까. 하나 더 먹고. 먹고. 항공격 빠지고. 정신없어. 우와, 죽어! 흑마! 죽어! 한 대만 더 때리면 될 것 같죠? 아는 패턴으로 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뛰어! 잘 가야지. 뭐 안 죽었어? 오케이. 아, 쐐기석의 비늘 하나 얻었고요. 하나. 오, 처음부터 역시 소울시리즈답게. 야, 난이도 <laughs> 아까 초반 잡몹들은 1타 1피 된다고 좋아했는데 확 뛰어버리네. 아, 야, 경치 봐라. 이게 플스4판이라 약간 anti-aliasing 덜 먹어서 좀 덜 깔끔하긴 한데, 확실히 다크소울3가 이런 artwork나 이런 분위기 쪽에 있어서는 진짜 잘 디자인한 것 같아요. 좀 쉬어볼까? 아, 여기서 쉬면은 이제 체력도 회복되고 에스트병 역시 다시 차오르네요. 개이득인데? 이야, 멋있구만. 이놈 뭔가 <laughs> 수상하죠? 가까이 가면 일어날 것 같고. 저 친구 이렇게 회피를 열심히 하지? 검을 뽑는다? 얘 뭔가 살아있는 것 같은데, 여기 좀 뭐야? 우와, 잠깐만. 제 심판자 군다. 얘가 첫 보스인가 보네요. 오케이, 이 친구 한번 잡아봅시다. 일단 공격 타이밍을 좀 알아야 되니까 가드하고. 우와! 난 맞긴 막았는데 방금 스태미나가 다 빠져가지고 그때 연타 들어왔으면 한 대 맞을 뻔했죠. 근데 너무 욕심부리면 안 돼요, 이런 게임 할 때. 적당히 치고. 야, 이거나 먹어라. 오, 무서운 새끼인데? 오, 이연타. 이거나 먹어, 이 자식아. 오마! <laughs> 형 미안해요. 잘못했어요. 야, 이게 스태미나가 그냥 빠져버리니까. 오오오오오. 오, 이거 봐라. 난폭해지는데요, 갑자기? 타이밍 맞다가 일단 체력 채우고요. 봤다가 이연타 치면은 그때 들어가서, 아이고, 이거 아닌데. 뭐야, 저 왜 이래? 이야, 이거 무슨 아구몬이 됐어? 오, 겁나 징그러. 이야, 이거 큰일 났다. 뭐야, 이 새끼. 아, 잠깐만.
아, 잡읍시다. 아, 이런 잡몹들 주제. 죽어 이것들아. 들어와, 들어와. 잘가. 여기 쟤랑 하나 더 있죠? 이쪽에. 빨리 잡고. 정탈. 어이구 깜짝아. 먹어라 이거나. 야, 이 아구몬아 다시 왔다. 아, 이 자식이 날 떨어뜨려. 자, 일단 초반에는 에스트병을 최대한 안 쓰고 아직 2페이지의 공격 패턴을 모르니까 좀 안전하게 할게요. 우와, 오! 어우, 새끼. 그래도 블러드본이나 인원과 달리 이 가드가 효율적이네요. 이게 좀 게임의 난이도를 그 블러드본의 그거에 비해 상대적으로 어이구 낮춰주는 효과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들어와 임마. 오! 이 자식. 우와, 잠깐만, 잠깐만. 아, 빡쳤어. 세대 때리니까. 돌고 돌고 돌고. 맞고. 사면타였나 이게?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? 하나 먹어야겠네요. 오케이 오케이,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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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 우와 씨. 왔냐? 오, 야 이거 나 좀 빠질게요. 아. 어우, 징그러워. 떨어지면 안 되니까 일단. 우와. 야, 장난 아니야. 야, 사면타로 들어오네. 두 대만 때리고 빠져서. 우와, 이런 미친. 야, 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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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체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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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력. 한 번 더. 아씨, 이거 피해야지. 아, 큰일 났어 이거. 이거 2판 4판 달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한 대, 두 대, 한 번만. 그렇지. 아, 야, 나선의 검 그래도 취득했네요. 불의 힘을 얻다 트로피. 어우씨. 야, 오랜만에 이런 소울류 게임 하니까 무섭네요. <laughs> 상당히 무섭습니다. 나선의 검. 화투풀 간의 전송을 가능케 하는 그런 거구나. 여기 화투풀 밝히죠. 아, 정신없었네요. 술 먹고 휴식 취하고. 아. 네, 일단 이번 다크소울3 초회 플레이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렸고요. 앞서서 좀 언급해드린 대로 DLC 두 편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 그런 합본팩이다 보니까 아직 다크소울3 구매하지 않으셨다면 이 합본팩으로 구매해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. 네, 지금까지 네이버 게임 파워블로거 화이트였고요. 또 다른 영상, 다른 게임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